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흥기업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. 업력이 대단하죠? 1959년에 설립된 회사인데요. 업력은 대단한데 주가는 개고생만 했네요. 2011년만 하더라도 15,000원이었던 주가가 지금 3,000원도 안 되니까 개고생만 했는데 부활할지 정말 궁금합니다. 조금 가지고 있는데요. 마이너스가 돼갖고 굉장히 마음이 아팠는데 스물스물 올라서더니 지금은 19.83%가 됐네요. 당연히 더 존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장기 및 분기 실적 봤더니 어우, 돈을 아주 화끈하게 버는 건 아니더라도 2020년에 고생도 했는데 2021년에는 그래도 다시금 돌아서네요. 재밌는 거는 부채 비율이 거의 2016년에 완전 잠식이었다가 부채 비율이 많이 줄어들어서 현재는 94%, 유보율은 0%에서 조금씩 늘어서 116%까지 올라갔으니까는 그래도 화끈하게 돈은 벌지 않지만 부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부활하고 있는데 뭐가 무섭습니까? 함께 가는 거야! 존버! 조금 올랐더라고요. 왜 올랐나 봤더니 서울 수변도시 계획에 강세를 띄었다고 합니다. 오세훈 서울시장의 수변도시 계획, 한강 르네상스 건설 시공사였던 진흥기업이 부각이 돼서 그랬다나 뭐래나 이런 거 중요하나요? 실적만 보고 따라갑니다. 부활하고 있는데 뭐가 무섭습니까? 최대주주도 존버하는 것 같습니다. 진흥기업 최대주주는 효성중공업. 집안도 빵빵한데 뭔 일 있겠습니까? 3월 31일에 진흥기업에 대한 매각설 구체적으로 결정한 바 없다는 효성의 발표. 당연히 더 비싸게 팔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헐값에 팔지 않겠다는데 최대주주도 존버하는데 함께 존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